안녕하세요, 로우입니다. 오늘은 귀여운 사람만 깰 수 있는 타워를 할 겁니다. 근데 저는 귀여워서 아마 저한테는 이지할 것 같네요. 이분이 제작자님인가봐요. 흠. 제가 이분보다 귀여운 것 같아요. 그럼 깨러 가봅시다. 생각해보니 제가 영상을 자주 안 올린 것 같네요. 아, 떨어졌다. 무슨 타워가 이리 어려워. 이러니까 제가 잼모타를 깬 기분이 들어요. 거의 다 온 거겠죠? 흠. 제 주변에 B형이 많으니까 B형 아닐까요? 오, 역시 저는 천재. 하하하하하. 하하하. 하. 저는 귀엽지 않았다는 걸로.